따상 간다면 주당 칠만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기가비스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 꽁돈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청약계획부터 보겠습니다. 기가비스의 주관사는 삼성증권입니다. 기가비스의 청약일은 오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오월 십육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삼만 사천사백 원에서 삼만 구천칠백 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뚫은 사만 삼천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무려 삼천 원이 높게 나왔네요. 이 말은 기관들이 기가비스 좋게 본다는 말이겠죠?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기가비스 또한 오월 공모주 정리 영상에서 간단하게 알아봤었는데, 기가비스는 에이오아이, 즉 자동광학 검사 설비, 그리고 에이오알, 자동광학 수리 설비 제조 및 판매 기업입니다. 자동광학 검사 수리 설비가 뭐지? 단어가 좀 생소한데 이 장비들을 이용해서 반도체 기판 검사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불량 회로를 검사하는 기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불량 회로를 미리 검사하면 기판을 폐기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 고객사들의 수요가 높다고 합니다. 주요 제품 보시면 에이오아이와 에이오알 검사 수리 설비 제품이 매출의 팔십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반도체 업황이 좋을 때 기가비스의 실적이 좋겠죠? 매출 보시면 이십일 년에는 잠시 주춤했지만 이십이 년에는 큰 폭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천육백육십구 대 일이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 괜찮게 나왔네요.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공모가 상단을 뚫은 사만 삼천 원 이상이 팔십구 점 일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와, 삼천 원 정도 높-, 더 높게 나왔네요. 사만 삼천 원으로 공모가가 확정된 이유가 있었죠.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사십구 점 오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와, 처음엔 진짜 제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정말 높게 나왔더라고요. 최근에 높게 나왔던 게 나노팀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였고 또 폐배터리 관련주인 성일하이텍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였죠. 그에 비해 기가비스는 사십구 점 오이 퍼센트니 정말 높게 나온 거죠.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기가비스의 주당 평가가액은 육만 오천팔십이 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이만 이천 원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다음은 상장 후 유통 물량입니다. 이십삼 퍼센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변수입니다. 기가비스의 변수는 공모 상단이 삼만 구천칠백 원이었는데 사만 삼천 원으로 확정된 게 좀 아쉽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저희가 좀 먹을 게 적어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기가비스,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 비율, 의무보유확약, 매출 실적 모두 좋음입니다. 다 좋음을 본 적이 언젠지 진짜 오랜만이네요. 최소 청약 금액은 이십 주로 사십삼만 원이 필요합니다. 저 꽁돈은 기가비스 청약하겠습니다. 추가로 기가비스 행복회로 돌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모가가 사만 삼천 원으로 확정돼요. 따블 간다면 팔만 육천 원, 따상 간다면 십일만 천팔백 원, 따상상 간다면 십사만 오천삼백사십 원입니다. 따상 간다면 주당 칠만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독자님들께 돈이 되는 내용을 공부해 공유하면서 시간 절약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